미술 애호가라면 한 번씩은 궁금해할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요즘 미술의 트렌드는 어떻게 될까? 전 세계 화가들은 어떤 그림을 그릴까? 사람들은 어떤 미술 작품에 열광하고 구매를 하지? 자, 그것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어려운 미술을 쉽게 알려주는 레츠아트의 대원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두 차례로 나누어 LA 아트쇼를 소개한 데 이어 미국 마이애미에서 개최된 아트 바젤 마이애미 2021 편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워낙 작품 수가 방대해서 2회로 나누어서 보여드릴 건데요. 작품 설명과 동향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분석해드리겠으니 끝까지 즐겨주십시오. 마이애미 아트 바젤은 매년 11월 첫 주에 개최되는데요. 이 시기가 미술작품 판매가 연중 최고인 시기라고 하네요. 마이애미 아트 바젤은 원래 스위스 바젤에서 개최하는 아트페어의 연속 선상의 세계적인 예술 행사입니다. 이 시기에 11월 첫 주 전체를 미술 주간으로 정하고 마이애미에서 미술 축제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이애미 아트 바젤은 2002년에 처음 개최하였는데요. 이 페어는 격년제로 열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행사는 단순한 미술 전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술 파티, 문화축제 같은 그런 성격의 국제적 행사로 키운 것입니다. 이 행사에는 수백 개의 갤러리들이 참여하고 수만 명의 관람객들을 끌어들입니다. 갤러리들의 입장은 대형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엄청난 기회로 보고 철저히 판매에 대한 준비를 합니다. 갤러리에는 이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엄청난 돈을 투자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매출을 통한 충분한 소득을 올리려고 혈안이 되는 거죠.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런 아트페어는 그들의 연간 매출과 소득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가장 중요한 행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정 많은 미술 수집가라면 이런 기회에 가급적 많이 사는 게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좋아서 사고 싶은 그런 그림을 평상시에는 쉽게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행사가 최적의 기회라는 것이죠. 게다가 갤러리나 화가들에게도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살롱 94 갤러리 부스는 캐런 데이비스라는 조각가의 조각 작품을 출품했는데요. 여기서는 흑인 여자아이들이 줄넘기 놀이를 즐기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이 작품에서 아이들의 발랄함을 자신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트바젤 전시에서는 LA 아트쇼에 비해서 작품들의 크기가 훨씬 더 크고 작품 성향도 좀 더 아방가르드한 작품들이 선보이는 것 같다고 느껴지는데요. 앤드류 에드윈 갤러리의 칼라 나이트 작품도 보입니다. 칼라의 작품의 특색은 보시다시피 대칭과 반복 그리고 균형과 같은 시각적 요소를 담고 있는데요. 하지만 매우 섬세하면서도 강력한 형식으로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 그녀의 풍부한 상상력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균형미, 시각적 상징 등은 매우 돋보이는데요. 그녀의 시각적 언어를 보면 마치 고대의 상징과 미래적인 언어가 시각적으로 해석돼서 마치 수수께끼의 정체불명 언어를 해석하게 되는 그런 느낌마저도 듭니다. 다니엘 파리아 갤러리는 여성 작가 준 클락의 퀼트 작품들이 전시가 됐는데요. 흔한 헝겊 조각에 출력된 이미지를 입힌 그런 멋진 작품들이 보입니다. 뉴욕의 닉셀 보션 갤러리도 미국의 전통 문화에 영감을 얻은 멋진 퀼트 작품을 출품을 했는데요. 사실 퀼트는 서구 문화에서는 아주 흔한 전통 공예이기도 하죠. 기하 모양의 짜투리천을 사용하여 마치 큰 이불 같은 작품들을 만드는데요. 미국에는 할머니가 어머니에게 물려주고 엄마는 딸에게 물려주는 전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 이 퀼트들이 마치 우리나라의 전통 조각보와 매우 흡사하다고 생각합니다. 파리의 미테랑 갤러리는 sleek한 조소 작품을 내놓았는데요. 심플하면서도 엘레강스한 느낌이 듭니다. 최근에는 이런 메탈릭하거나 거울 같은 것을 사용한 그런 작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전시에도 세련된 사진 작품들도 선보였는데요. 이탈리아의 파치 갤러리를 대표해서 브라질 출신 사진작가 미구엘 브라코의 포토저널리즘적인 그런 작품들을 전시를 하였는데요. 색의 표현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 그림은 마치 고갱의 그림을 연상하게 하네요. 그 반면에 이 설치미술은 아방가르드하기도 합니다. 역시 또 다른 페이스트리 작품들이 있는데요. 흑인 사회의 문화를 다루는 것 같습니다. 문화적으로 흑인 문화권 작품들은 컬러풀하고 decorative한 경향이 있죠. 그런가 하면 이렇게 기하 도형적인 작품도 같이 존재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인종 문화적인 주제의 그림들도 많고 사실 이런 작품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갤러리는 뉴욕에 있는 스케마 젠킨스인데요. 이 갤러리는 그들의 대표 작가인 윌리엄 코르도바의 패턴 페이스트리 작품, 미치 앱스타인의 남부군 리 장군 동상에 대한 항의를 나타내는 칼라 프린트 작품도 멋집니다. 잠시 각 갤러리들의 작품을 구경하시죠. 이번 전시에서는 인종 문화적인 주제의 그림들도 많고 재료나 기법의 실험을 통한 다양한 작품들도 많이 보입니다. 사실 이런 작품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작품은 마치 형광등이 수명을 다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작품은 누군가가 보지 말라고 수건을 덮어놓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화실에 있는 자를 가져다가 붙여놓은 것 같은데요. 이것도 미술이 되나 봅니다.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아트 바젤 마이애미는 지난번 LA 아트쇼와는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LA 아트쇼가 좀 더 가볍고 경쾌하며 친근하다면 아트 바젤의 경우는 좀 더 진지하고 아방가르드한 실험적인 작품의 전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LA 아트쇼가 상업적인 작품들이 더 많은 반면 같은 아트페어라 하더라도 아트 바젤은 좀 더 순수 예술적인 측면을 보여주네요. 어떤 면에서 보면 아트 바젤이 제 취향에 더 맞는다고 생각됩니다. 한마디로 아트 바젤을 정리하자면 아트 바젤은 정말 다양한 기법과 주제 그리고 메시지를 보여주는 바람직한 행사라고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1부에서만 봐도 출품작들의 수준과 다양성은 정말 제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전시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데요. 2부에서도 더 다채로운 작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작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 아트바젤 2부를 기대해 주시고요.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안녕!